죄송해요. 제가 너무 늦었죠.
아니에요. 저도 막 방금 와가지고요. 뭐 드실지 몰라가지고 제가 우선 아메리카노랑 라떼를 시켜놨는데, 저는 상관없으니까 편안한 거 먼저 드세요.
저는 아메리카노요.
카페가 아담하고 예쁘네요.
그쵸? 저 여기 진짜 자주 와요.
커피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
네, 좋아해요.
저는 커피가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피곤해서 마시는 거 빼고는 커피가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.
저도 막 맛을 잘 아는 편은 아닌데 그냥 신맛 나는 커피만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어? 저도 딱 그러는데? 그러면 디저트는 어떠세요?
저 너무 좋아해요. 여기 카페 단점 하나가 디저트를 안 판다는 점이에요.
그러면 제가 자주 가는 카페가 있는데 가보실래요? 거기 디저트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. 케이크도 종류별로 하나씩 다 있어요.
진짜요? 전 너무 좋죠.
어서 오세요. 주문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아이스 아메리카노요.
네.
어? 규미야.
어, 효진아, 여긴 무슨 일이야?
나 그냥 왔지 뭐. 근데 소개팅? 아, 너 그 남자친구랑은 헤어졌구나.
어,
안녕하세요. 저 규미 고등학교 친구예요.
안녕하세요.
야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난 잘 지냈지.
아, 너 근데 최근에 남자친구랑 여행 간 거 인스타에 올리지 않았나? 일본, 맞지?
그거 작년이야, 효진아.
아, 그래? 미안해. 아, 죄송해요. 제가 규미랑 너무 오랜만이어서 반가워가지고.
아, 예.
우리 얼마 만이지? 졸업하고 처음인가?
그치, 나도 바빴으니까.
아, 그럼 한 5년 만이구나. 근데 너 진짜 많이 바뀌었다. 처음에 못 알아볼 뻔했잖아.
어?
아, 어떻게 고등학교 때랑 이렇게 다르지?
아, 내가 젖살이 빠져서 그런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게 아니고, 너 맨날 쌍태 붙이고 다니더니, 야, 진짜 자연스럽게 잘 됐다.
아니야, 나 원래 라인은 있었어.
아, 혹시 저 실례가 안 되면 여기 잠깐만 앉았다 가도 돼요?
규미 씨는 괜찮으세요?
아,
아, 나 잠깐만 앉았다 갈게. 진짜 방해 안 할게. 응?
그래.
고마워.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윤원이라고 합니다.
아, 외자시구나. 규미는 오늘 처음 만나신 거예요?
네, 오늘 처음 뵙는 거예요.
아, 진짜 설레겠다. 연락은 얼마나 하셨어요?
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? 근데 왜 2주 동안 한 번도 안 보셨어요? 너 또 살 빼고 만나려고 했구나. 아니, 최근에 한 거야? 붓기 때문에?
아니, 내가 일이 좀 있었어.
야, 너가 일은 무슨 일이 있어? 맨날 알바만 하면서.
친구분께서는 무슨 일 하시는데요?
아, 저는 회사 다녀요. 들어간 지는 얼마 안 됐지만.
아, 그러시구나.
어? 너 이 옷은 뭐야? 몽유한테 빌렸어? 너 이런 옷 없잖아.
이번에 하나 샀어.
알바에서 산 거야? 소개팅 때문에? 아, 야, 나한테 말을 하지. 아, 아니다. 내 옷은 너한테 좀 작겠다. 너는 키가 커서 이런 옷이 잘 어울리긴 하겠다. 아, 제가 지금 집 앞이라서 편하게 입고 오긴 했는데 평소엔 이런 옷 잘 안 입거든요.
규미 씨도 편안하게 입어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아, 규미가 저에 비해 좀 커서 이런 옷은 잘 안 어울리긴 할 거예요.
실례하겠습니다. 음료 이쪽에 놔드리면 될까요?
아, 네, 이쪽에.
아니요, 저 안쪽으로 부탁드릴게요. 저희가 소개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저희가 얘기를 많이 못 나눴거든요. 저희끼리 얘기를 좀 해도 괜찮을까요?
아, 네?
저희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아, 맞다, 디저트. 다음에 제가 자주 가는 카페 꼭 같이 가봐요. 그리고 옷은 제가 오늘 카페 오면서 본 사람 중에 규미 씨가 옷을 제일 잘 입으세요.